자금세탁 사건에서 법원은 변호사 비용 배상 판결을 내리나요? 자금세탁 사건에서 피고인 또는 피해자가 소송 과정에서 변호사 비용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는지는 사건의 성격과 판결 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형사사건에서 피고가 무죄를 선고받거나 검찰 불기소 처분이 내려진 경우 일부 예외적으로 방어비용 일부를 국가가 부담하도록 청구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형사사건에서는 변호사 비용 전체를 법원이 배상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민사적 손해배상 청구와 병행되는 경우 재산상의 손해가 입증되고 법원이 이를 인정하면 변호사 비용 일부가 손해액으로 포함될 수 있으나 반드시 전액 배상되는 것은 아니며 사건 기록, 증거, 소송 전략 등이 중요하게 고려됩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받아 방어 전략과 비용 증빙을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비용 회수 가능성을 최대화하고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현실적 대응 전략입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와의 체계적 대응이 판결 결과와 비용 회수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